아내분이랑 같이 지금 운영하고 계시잖아요.
네.
아내분께 한번 영상 편지 한번.
잠깐만, 한 번만 끊었다 가도 될까요?
네네.
<laughs> 아... <clears throat>
네.
원래 가족 얘기 나오면 눈물이 좀 나요.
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
네.
일품 양평해장국 하남 아이테코점 점주 박영민이라고 합니다.
혹시 나이는 어떻게 되실까요?
한국 나이로 서른아홉 살입니다.
뭐 하고 계셨는지 여쭤봐도 될까요?
지금 직원들하고 이제 점심 먹고 장사 준비할 거 준비하고 있었습니다.
한 어느 정도 팔았는지 여쭤봐도 될까요?
이번 달 중에 제일 안 나오긴 했는데 그래도 점심 한 백만 원 정도 판 것 같습니다.
아, 제일 안 나온 게 백만 원 정도인가요?
네. 겨울에 많이 나올 땐 평균 한 백오십 정도 전후로 한 것 같고, 여름에는 그래도 한 백삼십 전후?
여긴 창업하신 지 얼마나 되셨나요?
이제 일 년 조금 넘은 것 같습니다. 여기 건물 자체가 지식사업센터다 보니까 건물에 계신 이제 직장인분들이 주로 오시고,
그러면 매출은 꽤나 안정적으로 나오시는 편.
건물 안에 계신 분들이 항상 고정적으로 계시다 보니까 항상 일정한 것 같습니다.
점주님, 그러면 여기서 제일 잘 나가는 메뉴가?
지금까지 하루도 빠짐없이 제일 많이 나가는, 당연히 양평해장국이니까 양평해장국이 제일 많이 나가고요. 다음으로는 육개장, 순댓국, 뼈다귀 세 가지가 이제 좀 매일 순서가 좀 바뀌면서, 근데 요즘 들어 이제 날씨 추워지니까 좀 육개장이 많이 나가는 것 같습니다.
다른 집보다 양평해장국이 팔리는 비율이 생각보다 적네요.
여기 약간 고정상권이다 보니까 직장인들이 이제 서로 뭘 먹을까 고민할 때 저희 일품 양평해장국은 뭐 순댓국도 있고 양평도 있고 뼈다귀도 있고 종류가 많다 보다 보니까 서로 먹고 싶은 거를 이제 선택해서 드시는 것 같습니다.
이게 확실히 경쟁력이 있나요? 왜냐면 제가 올 때 보니까 일 층이랑 지하에 음식점이 어마어마하게 많더라고요, 이 건물에.
이십 군데 이상 있는 것 같은데 요즘 젊은 사람들이나 우리나라 사람들이 믿고 먹는 체인점? 이런 의식이 좀 <laughs> 생긴 것 같습니다. 거의 서로 눈치 게임 하듯이 이 직장인들한테 다섯 손가락 안에 들어가는 식당이 꼽혀야 손님들이 일주일에 한 번씩은 꼭 찾아오십니다.
아, 그럼 지금 여기서는 다섯 손가락 안에 드는 매장.
제가 봤을 때는 다섯 손가락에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.
점주님 술을 좋아하시나 봐요.
좋아도 하고요. 과음은 하지 않는데 즐겨 먹는 <laughs> 편입니다.
일품 양평해장국에서 점주님이 직접 추천하는 술안주 메뉴가 있을까요?
뼈다귀 육개장? 제가 옛날 회사 다니면서 출장 다니면서 많이 먹어봤는데 우리 매장 게 진짜 더 맛있습니다. <laughs> 그냥 눈 깜빡할 사이에 소주 두 병 먹을 수 있습니다. <laughs>
더 뜯어야 되는데.
내가 뜯어줘?
지금 여기 상권에 만족하고 계신지 한번.
건물에서 회사 생활을 한 십팔 년? 한 십 년 조금 넘게 다니다가 작년에 이제 회사 그만두고 다니던 건물에 오픈하게 됐는데 상권을 알고 있어서 오픈하게 됐습니다. 제가 생각했던 대로 꾸준하게 매출은 고정적으로 잘 나오는 것 같습니다.
지금이 좀 더 괜찮은.
그쵸.
회사 월급보다 안 나오면 장사할 이유가 없다고들 다들 많이 하시는데 직장인 월급보다는 <laughs> 괜찮은 것 같습니다. <laughs>
<laughs> 점심에 보니까 반주하시는 분들 되게 많더라고요. 술은 어떻게 잘 나가는 편인가요?
점심 때는 솔직히 직장인이다 보니까 술을 솔직히 드시면 안 되긴 하는데 가볍게 그냥 반주로 드시는 분도 있고, 원래 선지를 삶으면 좋은데 오늘 안 삶아.
아, 네. 아, 진짜요?
어, 어제 다 삶았어.
<laughs> 직접 공수하셔서 선지를 삶으시는.
아무리 레시피가 같아도 선지 삶는 사람은 틀리다 보니까 여기 선지가 자기가 먹어본 전국의 해장국집에서 선지 제일 맛있다고, 선지 해장국은 우리 가게에서만 먹는다고 하시는 분들이 꽤 많거든요. 그럴 때마다 항상 힘이 돼요. 그러니까 직장인들이 있다 보니까 주말은 솔직히 건물에 사람이 없다 보니까 저희는 토요일 점심까지만 하고 일요일은 쉬어요. 그러니까 이제 주말은 가족들과 보낼 수 있기 때문에 여기 상권에서 뭘 할까 생각하다가 십몇 년 다니는 동안 여기에 양평 이런 선지 관련된 식당이 들어온 적이 한 번도 없거든요. 그리고 평상시 제가 즐겨 먹던 음식이고, 그래서 여기는 왜 항상 양평해장국이 안 들어올까 의문점이 있었거든요. 그래서 한번 제가 해보자 하고 이제 체인점을 찾다 보니까 저희 이모께서 저기 충주 목행점을 하시거든요. 이모가 하시다 보니까 좀 쉽게 접했고 본사에 연락을 했더니 이제 대표님께서 친절하게 이제 상담해 주시고 직접 찾아오셔서 상권이 어떤지 한번 분석도 같이 해주시고, 대표님이 직접 그렇게까지 해주시는 거 보고 좀 하게 된 결심이 생긴 것 같습니다.
일 년이 지났지만 케어를 여전히 잘해주고 있나요?
네. 문제점이 있거나 제가 궁금한 게 있어서 담당 관리자님께 전화 드리면은 항상 친절하게 다 알려주시고, 그리고 한 달에 한 번씩 오셔가지고 점검도 한 번씩 해주시고, 그리고 이제 제 건의사항 다 받아가셔서 본사에다가 다 건의해 주신 다음에 최대한 운영하는데 문제없게끔 다 처리해 주시는 것 같습니다.
그럼 혹시 쉬는 날에는 어떤 걸 하세요?
아직 아기가 어려가지고 <laughs> 아기가 네 살밖에 안 돼서 아기랑 와이프랑 가까운데 뭐 키즈카페를 가든 공원을 가든 이렇게 노는 편이고요.
아까 또 점심시간에 사람이 엄청 많더라고요. 거의 다 쓰시는 것 같더라고요, 화구를.
점심시간 바쁠 때는 저희 화구가 십이 구인데 이 십이 구가 모자라가지고 솔직히 마음 같아서 화구가 한 삼십 구 정도 됐으면 좋겠습니다. 항상 한 번에 몰리는 상권이다 보니까
항상 하는 코너가 있는데 냉장고를 한 번씩 확인을 하거든요. 혹시 네네.
아, 보여드리고 <laughs> 아니, 정리는 안 하고 제 성격상 매일 정리하고 청소합니다.
정리하신 건 아니죠? 아, 네.
<laughs> 네, 이게 제일 잘 돼 있는 건지 모르겠는데요. 뭐 항상 이렇게 유지는 하고 있습니다.
음. 또 아내분이 도와주신 건 아니죠?
아닙니다. 제가 항상 저녁에 이게 정리해 놓고 갑니다. <laughs> 청소하고.
아, 점주님이 직접 이렇게 청소도
웬만하면 주방 쪽에서 일을 하다가 이제 직원들 이제 퇴근 시간 되고 손님 들어오시면은 홀도 가끔 나오고 합니다.
히밥님도 여기 오셔가지고 먹고 가셨더라고요.
네. 본사에서 저희 매장을 좀 선택을 해 주셔가지고 뭐 저희 매장을 떠나 그냥 일품 양평해장국 홍보를 위해서 저희 매장에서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.
어, 예정돼 있는 촬영이 있나요?
다른 먹방 관련된 유튜브 촬영, 촬영하게 되면 좋은 거고요. <laughs> 또 본사에서 매장 넓고 좀 인테리어 깔끔하다고 좀 많이 좋아해 주시는 것 같습니다. 여기 매장이 천장이 이거보다 낮았어요. 많이 개방감 주고 싶어가지고 좀 높게 다 올렸고요. 근데 또 이제 환기돼야 되다 보니까 저 위에 갤러리 창도 제가 설계할 때 좀 해달라고 해서 제가 원하는 것 좀 요구했더니 많이 제가 원하는 대로 인테리어를 좀 해주신 것 같습니다. 직접 설치했습니다.
티비를 직접 설치하셨나요?
예, 천장형으로 <laughs> 전 회사 다닐 때 회사에서 제품 좀 얻어다가
화환 같은 게 이제 없네요.
처음에 이제 본사 대표님이 보내주신 것만 아직 저 밖에서 무럭무럭 자라고 있습니다.
아, <laughs> 점주님은 가게 운영하시면서 이것만은 꼭 지키자 하는 자신과의 약속이 있으실까요?
<laughs> 음... 이제 본사에서 알려주신 이 레시피는 절대 어기지 말자. 음식은 절대 재사용하지 말자. 그리고 항상 가게는 청결하게 청소하고 처음 가게 오픈했을 때 상태로 유지하자. 딱 요거는 결심했고 지금 일 년이 지났지만 잘 유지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성격상 더럽고 지저분한 걸 별로 안 좋아해서. <laughs>
<laughs> 그럼 앞으로의 포부나 각오를 들을 수 있을까요?
솔직히 여기 가게가 어느 정도 안정되면은 다음 가게를 하나 더 내고 싶은 목표가 있는데, 두 번째 매장도 같은 일품 양평해장국을 일단 내서 두 개 정도 운영하는 게 목표입니다.
이제 앞으로 방문하실 분들이나 시청자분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립니다.
<clears throat> 음, 항상 저는 선지 제가 열심히 공들여서 삶아가지고 맛있는 선지 대접해드릴 자신이 있고요. 많이 찾아만 주신다면 맛있는 음식으로 변함없이 대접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그러면 혹시 사장님은 꿈이 있으실까요?
어, 처음에 회사 다니다가 십육 년 다닌 회사를 퇴사하고 양평해장국 차리기로 이제 결심을 했을 때 집에서 와이프랑 서로 얘기한 게, 나중에 우리 아들이 커서 이제 주변 사람들이나 학교에서 엄마 아빠 뭐 하시냐 물어봤을 때 딱 뭐 가게 한 두세 개 운영하십니다, 이런 소리를 듣게 해야지, 성공해야지, 이런 얘기를 좀 했던 것 같습니다.
아내분이랑 같이 지금 운영하고 계시잖아요.
네.
아내분께 한번 영상 편지 한번.
잠깐만, 한 번만 끊었다 가도 될까요?
네네.
<laughs> 음. <clears throat> 내가 이제 회사 그만두고 같이 가-, 장사하자고 했을 때 다른 말 없이 나 믿어줘서 고맙고, 점심을 항상 도와주고 가고, 점심 도와주고 집에 가면 혼자 또 나 저녁 늦게 들어갈 동안 독박 육아하느라고 항상 고맙고, 옆에 항상 있어줘서 의지되고 고마운 것 같아. 지금처럼 열심히 하자. 사랑해.
네.
원래 가족 얘기 나오면 눈물이 좀 나요. 네, 이제 뚝. <laughs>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제가 알기로는 친구 사이에서도 사업을 같이 하면은 많이 싸우는 걸로 알고 있는데
엄청 많습니다. <laughs> 제가 좀 참고 일하고 있습니다. <laughs>
그때 점주님과 지금 점주님 비교해봤을 때 차이점이 있을까요?
그때는 별명이 퐁당이었어요. <laughs> 저한테 정말 잘해줬는데 애 낳고 나니까 좀 변한 것 같은데 그래도 좀 성실함, 부지런함 뭐 이런 거는 변함이 없는 것 같습니다.
사로잡은 비결은 성실함이라고 봐도 무방한.
성실함? <laughs> 네.
외모, 외모는 아예 안 들어가는 거예요?
<laughs> 어, 외모는 아니에요.
<laughs> 영상 편지 한번. 점주님은 이제 눈물을 한번 흘리셔가지고.
아, 전 눈물이 없습니다. <laughs> 여보? 사장님? <laughs> 우리는 젊고 아직 살 날이 많, 많으니 돈 열심히 벌어서 맛있는 거 먹고 여행도 하고 그럽시다. 그러려면 절대 아프지 말고 실수하지 말고 맛있는 거 손님들께 드리고 우린 더 어, 일 호점, 이 호점도 해서 부자 됩시다. <laughs> 아이고.
수고했어. 고생했어. 일찍.
아, 웃겨.